다 긴 머리 자르고 미들 자르고요. 나머지는 다 12cm로 똑같이 same layer로 한번 12cm 딱 재가지고 그 기장을 다 잘라보세요. 기장 잘 선정할 때는요. 여기 12cm, 여기 12cm, 여기 12cm, 여기 12cm, 여기 양쪽에 12cm. 우리 이렇게 많이 하잖아. 기능사 시험 볼 때. 그리고 여기 12cm 미리 다 잘라놔. 그래서 나중에 그거에 맞춰서 다 찾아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 그럼 얼마나 쉽게 되겠어. 그리고 나중에 그거 가지고 연습을 해. 응? 뽕을 뽑을 거야. 하나 가지고 뽕을 뽑아. 어?
15cm.
11cm 너무 길어.
15cm 짜리.
15cm 너무 길어. 한 12cm, 13cm 정도 자르면, 13cm 정도 자르면 딱 좋은 것 같아. 15cm는 조금 길더라고. 그래서 말아서 정말 정말 반짝반짝 윤이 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말아보세요. 윤이 난다는 건 뭐예요? 윤이 난다는 거는 내가 빗질을 잘하고 각도를 잘 지키고 내가 포지션을 잘 지키고 텐션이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빗질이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벽돌 패턴을 말 때 각이 막 그 얼굴 부분 각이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요, 내가 포지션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을 갖고 가시면 돼요. 근데 파마를 딱 말았는데 정말 동그랗게 라운드를 동그랗게 말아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요, 야, 이 사람들은 진짜 포지션이 라운드를 빗질을 내가 허리를 내가 마음대로 구사할 수 있구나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각이 생긴 사람들은요, 허리를 잘 안 숙이는 사람들이에요. 눈높이를 잘 안 숙이는 사람들이고요. 그러면 내가 이게 부족하다 보면 내가 허리를 더 숙이셔야 돼요. 특히 뭐 nape 쪽에서 막 엄청나게 망가져요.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눈높이가 높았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은 뭐예요? 그런 사람들은 내가 자세를 낮은 상태에서, 낮춘 상태에서, 눈이 맞은 상태에서 커트를 winding을 하다 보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그리고 그렇게 해서 빗질 연습과 포지션의 연습을 하시고 나서 나중에 커트 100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말도 못하게 실력이 일취월장으로 웬만한 디자이너, 10년차 디자이너보다 훨씬 더 월등히 빨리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이, 파마를 마는 시간이 그냥 얼렁술렁 슬렁슬렁 말지 마시고요. 시간은 무조건 꼭 제시해야 돼요. 몇 분 안에? 25분 안에. 왜? 그 25분 안에 연습을 해서 그 스타일이 나와야지만 나중에 커트할 때 어떻게 할 거야? 1시간 커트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빗질을 잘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중에 커트도 빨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20분 안에 커트는 다 끝나야 돼요. 30분, 드라이까지 해서 30분 안에 다 끝나셔야 돼요. 그래야지 돈 벌죠. 그쵸? 아셨죠? 자, 고생하셨습니다.